네, 이쪽은 내려가다 보면 소라, 뿔소라 껍질에 색깔을 칠해서 이런 식으로 오렌지색, 파란색, 노란색, 하얀색, 녹색, 아주 다양한 컬러로다가 이쁘게 채색을 해서 바위에다가 이렇게 꽂아놨습니다. <laughs> 이쁘죠? 알록달록 알록달록. 왼쪽에도 이렇게 이제 누군가의 이렇게 이제 수고가 결국은, 아유, 저 강아지는 그냥 삐쩍 말랐네. 야생개 같은데 배가 하도 못 먹어갖고 등가죽이 없었네. 아유. <laughs> 캐릭터가 아주 이쁘죠? 메롱 하고 있네. 꽃들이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예? 아무것도 아니지만 저렇게 이제 누군가가 간혹 있더라고요, 보니까. 수고를 마다하지 않음으로 해서 스프링클러가 막 돌아가고 물보라가. 이 제주도 이제 올레길 한 바퀴 돌다 보면 아주 상당히 창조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나이 드신 어르신들도 계시고, 대부분 어르신들이 거의 80 가까이 되신 어르신들이 이렇게 집에서 버리는 물건 갖다가 하여튼 멋지게 만들어 놓고 그런 거 보면 그런 것도 이제 타고나야죠. 누가 시킨다고 그래서 <laughs> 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 저도 좀 그런 좀 재능을 좀 갖고 있으면 참 좋겠는데 뭐 할 줄 아는 거라고는 <laughs> 별로 없어서. 여기는 이제 어묵민박. 저 얼마나 이쁘게 해놨습니까? 010.
이게 뭐죠? <laughs> 잘 못 듣겠네. 5858, 3858, 8이 4개가 들어가서 저렇게 놨네요. 그러네. 5858, 3858. 전화번호도 까먹지는 않으시겠네. 마을 안쪽을 돌아서 다시 바닥올레길로. 이제부터는 거의 이제 해녀 박물관까지는 거의 바닥올레가 이제 이어집니다. 저기는 달해양 그래갖고 짬뽕 전문이네. 남자들이 얼큰한 짬뽕들을 좋아하는데 저는 뭐 그닥 짬뽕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음식을 상당히 많이 가립니다. 안 먹는 음식이 너무 많아요. 제 아내가 고생을 많이 했죠, 음식 때문에. 안 먹는 것도 많고 못 먹는 것도 많고. <laughs> 제 딴엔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을 하는데도 <laughs> 아닌 거죠. <laughs> 타고난 식성이 그런 걸 뭐 <laughs> 어쩌겠어요. 해외 출장 가갖고도 무지하게 고생하다 왔습니다. 회사에서 점심을 제공해 주는데 하나도 못 먹고 맨날 호텔에서 한국 식당, 한국 사람이 하는 한국 호텔 주방에 부산 사람이 주방장으로 있었는데 맨날 그 양반이 도시락 싸줘가지고 <laughs> 도시락 들고 가서 먹고. 여기는 행원리의 포구가 되겠습니다. 작은 포구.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주도는 각 리마다 바닷가에 접해 있는 리는 거의 뭐 크고 작긴 해도 이렇게 포구 하나씩 다 있습니다.
이제 월정리 곡간 준해 간에 이제 해안길에 음식점들이 좀 있습니다. 후룩 <laughs> 후룩 후룩이 저게 국수 먹을 때 나는 소리인데 <laughs> 그죠? 여기 이제 올레 중간 스탬프 날인 장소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여기는 광해군이 광해임금의 유배 첫 기착지. 그러니까 뭐 전라남도 어느 해안에선가 출발을 해서 광해군은 1623년 인조반정에 의해 혼란 무독, 실정 백출이란 죄로 폐위, 처음 강화도 교동으로 유배되었다. 이어 1637년 유배소를 제주로 옮기려 사중사, 별장, 내관, 도사, 대전별감, 나인, 서리, 나장 등이 임금을 압송하여 6월 16일 이 어등포로 입항하여 일박하였다. 이때 호송 책임자 이월로가 왕에게 제주라는 사실을 알리자 깜짝 놀랐고, 마중 나온 목사가 임금이 덕을 쌓지 않으면 주중 적국이란 사기의 글을 아시죠? 하니 눈물이 비오듯 하였다. 주성 만경루 서쪽 배소에서 1641년 7월 1일 67세로 마치니 목사 이시방이 염수 호송 책임 최유후에 의해 8월 18일 출항 상경하였다. 광해군은 연산군과 달리 성실하고 가성성 있게 정사를 펼쳤으나 당쟁의 와중에 희생된 임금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아니, 그 역사라는 게 승자의 기록이다 보니까 항상 뭔가 이제 패자들은 할 말이 없죠. 승자에서 기록이 다 이제 좋은 거 다 삭제하고 나쁜 것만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광해군이 국제에서 처음 강화도에서 다시 이제 노성으로 들어갔다가 노성에서 다시 이제 제주도 이렇게 와서 상당히 오랜 기간 강화에서 십몇 년, 제주도에서 또 십몇 년 이렇게 해서 꽤 오랜 기간 유배 생활을 하다가 67세에 이제. 근데 사실 광해군에 대한 그 얘기는 사실 찬반이 많이 엇갈립니다. 연산군 같이 엄마 복수한다고 막 뭐 거기 뭐 저 주색잡기하고 막 사람들 죽이고 이런 게 아니고 완전히 뭐 굉장히 광해군이 외교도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뭐 안타깝게 이렇게 됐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치. 역사의 진실은 승자의 기록이다. 바이.